로보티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이일 주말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금요일자에 로봇주들 시세 굉장히 강했고요. 대장주였던 로보티즈가 조금 느리나 라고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장대 한번 몸통 꽉 채운 이십 퍼센트대 마감이 들어갔어요. 근데 약간의 윗꼬리를 남겨놓은 이유도 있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월요일 구간이 주가 방향성을 잡는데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조금만 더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투자 주의라던가 경고 종목에 대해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주간 동안에 대응을 정말 잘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 월요일부터 다가올 주말 동안까지만 잘 보낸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을 뛰어넘는 대폭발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누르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기준점은요. 어, 이 십오 일간의 주가 상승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게 됐을 때는 투자 주의 단계로 지정이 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월요일자 개장일을 기준으로 해서 십사 일 전 구월 십오일자에서 이 캔들입니다. 구월 십오일자 캔들의 종가 기준이니까요. 얼마입니까? 십만 칠백팔십팔 원. 요렇게 되어 있죠. 이 금액에서 그럼 백 퍼센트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십만 천사백 원 정도가 되는데요. 즉 여기 이십만 원 round figure 이 구간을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투자 주의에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이 이십만 원 round figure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지금 우리가 십구만 칠천 원대까지 갔고요. 십구만 원대잖아요. 근데 이십만 원 지금 한 삼천 원 차이 현재 마감까지 한다면은 한 만 원 한 장 차이인데 지금은 이 호가가 한 틱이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면은 백 원으로 호가 단위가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십만 원 round figure를 딱 뚫어내게 된다면은 요 한 틱이 오백 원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똑같이 한 틱만 올라도 주가 변동성이 다섯 배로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수익 다섯 배 뛰기가 가능한 맥점이 온다. 그럼 수익률의 구간 자체가 의미 있게 달라지게 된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세력의 입장에서도 이 이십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본인들도 수익률에 대해서 그 차이가 극명하다 보니까 우리랑 같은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투자주의 종목의 지정 공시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 로보티즈가 과거에도 사실상 올라오면서 중간중간에 제동이 자꾸 걸렸었어요. 한번 올라올만 하면은 걸리고 사실 막 크게 띄운 것도 아니야. 뭐 상한가하고 한 번 더 찍고 이랬는데도 자꾸 주가 제동이 걸리면서 길게 박스 횡보를 만들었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게 왜 그랬냐? 요때마다 투자 경고 지정 때문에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답답했던 장세들을 끌어왔다. 그래서 이 최근에 로봇 호재랑 유증 일정에 따라서 가격을 올릴 때도 권리락에다가 얘네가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자, 이 권리락을 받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의도적으로 가격 윗꼬리 조절해주면서 또 조정 만들었다가 바닥에서 또 반등시키는 척하고 윗꼬리 달고 또 물량 담고, 요런 식으로 미리 흔들기를 해가지고 매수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주가 눌리는 거 대비해서 거래량 많이 들어온 거 확인되시잖아요. 이 투자주의랑 경고를 피하면서도 의도적으로 이 종가에서 관리해서 눌림목을 주고 오히려 물량은 담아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주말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어, 난리가 났죠. 이 중국이 희토류 통제를 때리고 미국이 백 퍼센트 관세를 또 때리고 이렇게 되게 됐어요. 일단은 지금 가장 최근까지 나온 거는 에이펙에 올 거야, 어찌됐든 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상황이고요. 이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자산시장의 하방 압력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미증시랑 비트코인 시장 낙폭이 엄청나게 컸는데 일단 한국 같은 경우에는 휴장일이잖아요. 다행히도. 그러다 보니까 이 압박일이 바로 이제 반영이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미리 빠졌던 미증시랑 비트코인 시장이 낙폭 자체가 조금 멈춰줬기 때문에 국내장이 개장을 하면은 출렁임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 아랫꼬리를 달고 반등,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여기 미리 빠졌던 것들이 반영이 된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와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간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 여기 아랫꼬리 구간에 담으면은 결국에 세력 입장에서도 회사 입장에서도 최대한 이 발행가액 산정 구간에 맞춰서 다시 급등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 그래요? 로보티즈는 지금 이 권리락 신주 발행인 요 일정도 있었겠지만 아직 유증 일정이 끝나지 않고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발행가액 확정이 나오기 전까지 지금 일 차 발행가액 때 올려놓은 이 가격 이하로 절대 안 떨어뜨릴 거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아래 하방에서 받쳐주는 지지 라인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월요일 단 하루만 잘 대응을 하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조정은 세력이 의도적으로 만드는 변동성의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십만 원 round figure 구간 중심으로 집중을 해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남은 유상증자 일정에 따라서 전략 세울 거예요. 십일월 사일에 이 차 발행가의 확정이 되게 되거든요.
본주랑 신주 모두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이 나옵니다. 그 급등 패턴을 전부 공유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해두시고요. 영상 올라오는 것마다 시나리오 잘 확인하면서 대응 따라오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놓친다거나 장중에 흔들기가 들어간다거나 이런 변수가 생겼을 때 대응 전략도 놓치지 않고 가져가야겠다. 장중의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위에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입니다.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로보티즈의 앞 두 글자 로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이 월요일자에서 이 대응 포인트랑 이십만 원 뚫게 됐을 때의 이 세력들의 다음 시나리오, 그리고 저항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의 눌림목에서 잡아가는 타점 모두 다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현재 주가가 이미 십구만 원이 넘은 시점에서 또 신주 인수권까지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 세력들은 신주 인수권 매매 물량까지 싹 쓸어가면서 한 주라도 더 저렴하게 비중 늘리려고 하는 모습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 세력들이 종가를 컨트롤하는 이 구간에 혼자 변동성 대응하지 마시고 위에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로 로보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이 수급에 의한 세력들 변동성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꼭 같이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어, 순식간에 이제 벌써 곧 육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게 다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너무 감사드린다라는 이야기 꼭 드리고 싶었고요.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계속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저랑 계속 우상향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저를 꾸준히 지켜와 주신 구독자님들은 아실 텐데 지금 현재까지도 제가 너무나도 잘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십이월 최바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 굉장히 승률과 타율이 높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제가 십여 년간 주식을 하면서 수정에 추정을 거듭해서 완성을 한 건데 요거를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집중해주고 계신 분들께 드리려고 해요. 아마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공개가 될 거고요. 저랑 똑같이 설정해두고 보실 수 있는 요 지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만 설정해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혼자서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 잡을 수 있는 지표 딱 시월 십삼일 자정까지만 드립니다. 제가 주식하는 십여 년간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서 지금도 매매할 때 쓰고 있는 이 지표를 월요일 자정까지만 공유를 할 거예요. 이 한 번 설정만으로 어떤 종목이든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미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확한 맥점 포착률이 가히 구십팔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제가 최근에도 이걸 통해서 타점을 잡아내서 공유를 드렸거든요. 실제로 이 지표 타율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제가 요걸 통해서도 또 요렇게 타점을 잡아서 수익 내고 잡아서 수익 내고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요걸 제가 우리 채널에서도 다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구월 십오일자 영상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자막이 아래 떠 있는데 우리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는 중요한 게 눌림목에서 기회를 줄 때 결국에 이 종목은 대세에 지장 주지 않고 계속 올라가니까 기회를 줄 때마다 세력의 등마에 올라타서 구간대마다 잡아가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보셔야 된다라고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요렇게 우리가 이 흐름의 시장에 대한 동향까지 파악을 맞춰놓은 다음에 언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까? 보시면은 정확하게 십칠 일자에 아래에 세력 신호가 뜨게 되죠. 자, 그러니까 십오 일자에서 돌파 체크하고 마지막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 고가까지 주가 아, 랠리 어떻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현재가까지 칠십 퍼센트 넘는 반등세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시장이 빠질 때에도 계속 우상향을 해줘가지고 시장 대비 선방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이렇게 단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로보티즈 매수 시그널 발생을 했을 때 알람을 드렸고, 정확하게 날짜가 구월 십칠일 열 시 사십이 분이라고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빨간 색상의 세력 매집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해서 파란색의 지금 매도 시그널이 떴을 때 매도, 그리고 또 매수 시그널이 떠서 매수, 그리고 보시면은 또 최고점에 매도가 딱딱딱딱 타율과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제가 요거 매수 시그널 발생했다고 여러분들께 팔월 이십구일자에서 요렇게 시장 설명까지 도와드리면서 매수 신호 공유 도와드렸었죠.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기 마지막 시그널이 떴을 때의 날짜가 팔월 이십구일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구월 십일자의 최고가에서도 매도 시그널 한번 떴습니다. 자, 요때도 여러분들께 자, 매도 시그널이 발생을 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오일선 이탈을 발생을 했기 때문에 미리 수익을 좀 챙겨두고 우리 나중에 삼 차 파동 초입에서 재매수 잡읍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때도 실시간으로 요렇게 날짜가 딱 찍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런 식으로 저도 지금 최근까지도 요걸 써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정 딱 한 번만 해주시면은 어떤 종목이든 바로바로 대입시켜서 써먹을 수 있는 요 검색기 지표 있죠? 이 지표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이 전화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명절맞이 구독자 이벤트 마지막 연장인 거라서요. 딱 시월 십삼일 자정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 못 받아가시는 거고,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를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남겨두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지표 공유 이벤트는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과거 사례를 보면은 미래 주가 예측이 쉽겠죠. 그래서 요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펩트론도 유상증자가 동일하게 로보티즈처럼 주주배정 유상증자로 들어오게 됐어요. 그리고 규모도 비슷하죠. 천이백억 규모가 들어오게 됐거든요. 이 유상증자 공시일이 팔월 십오일자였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팔월 달에 공시가 나오고 나서 살짝 눌림목이 나왔던 것도 어떻게 보면 로보티즈랑 비슷하죠. 그리고 횡보를 하다가 반등 주죠. 요것도 정말 비슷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일정을 보시게 되면은요. 일 차 발행가액 확정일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 그러니까 십일월 달 일 차 발행 확정 공시일까지도 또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또 똑같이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차 때까지 가격을 유지해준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권리락 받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낙폭이 조금 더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 발행가액까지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 이 반등의 시점 라인들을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확정가액이 그 시간차가 크게 벌어지지 않아가지고 이 움직임들이 낮춰주다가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가 마무리가 되고 눌림목이 발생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진짜 이 유증을 받은 거에 대해서 쓸모와 이 가치성이 인증을 받게 되면서 그 이후에 결국에 바닥을 잡고 나서 어때요? 낙폭 자체도 그대로 크지 않죠? 이때가 최바닥이었다. 유상증자 이야기가 나올 때가. 그리고 횡보를 해주다가 슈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백 퍼센트가 넘게 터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로보티즈도 결국에는 미래 주가 전망이 요렇게 딱 될 수 있다라고 봐요.
왜? 솔직히 이 펩트론, 바이오 전망도 좋고요. 펩트론 자체의 가치도 있겠지만 사실 로봇 시장의 파이가 더 크고요. 그 로봇 시장 중에서 대장주가 로보티즈이기 때문에 사실 이 이상의 파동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주가가 받쳐주고 움직임이 나오는 이 흐름도요. 결국에는 시세와 이 급등의 힘이 더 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공시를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팔월 이십구일부터 그리고 이 차 발행가의 공시가 뜨는 이 십일월 사일까지 공매도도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의도적으로 물량을 위해서 매도를 치게끔 만드는 그 세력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현물로 승부를 보기 때문에 오히려 매매를 하는데 조금 더 편하게 진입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투자 주의든 경고든 다 상관없이 이 로봇 관련된 테마의 흐름으로만 본다면은요. 최근 미국 시장에서 요 대형주인 엔비디아랑 테슬라뿐만 아니라 뭐 리치테크 로보틱스라던가 로보 글로벌 로봇 이티에프 요런 것들도 초급등 랠리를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주는 지금 우리나라뿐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동시 급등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이 휴머노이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단순히 하나의 산업 경쟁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어마무시한 투자금을 쏟고 키워낸 이 에이아이가 이 지능이 물리적으로 연결이 되는 첫 단추, 이게 바로 휴머노이드 산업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미국에 대한 산업 동향이요, 오히려 지금 중국에 밀리고 있어요. 자, 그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중국은요, 이미 삼월에 양회에서 일 인 일 휴머노이드를 국가 정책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다크팩토리라고 완전 무인 공장 시스템까지 이미 가동 중이고요. 결국에 이거는 기술 싸움뿐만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이제 생존 경쟁에 딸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로봇주가 테마주로 불렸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이 산업 패권 자체를 좌우하게 되는 생존 기술로 자리를 잡게 됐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 휴머노이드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뭔지 아세요? 머리, 몸통, 다리? 아니요, 손이에요, 손. 로봇손. 근데 로보티즈가 이번에 로봇손 공개했잖아요. 고객사 라인업 일부가 지금 오픈 에이아이다라는 거지요. 이 실제 고객사 라인업 보면은 여기에 lg, 삼성, 인텔, 구글, 아마존 등등등등 테슬라랑 오픈에이아이 이쪽까지 포함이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로봇손 공개했다 끝이 아니라 이 글로벌 고객사들이 지금 미친 듯이 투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로보티즈에 대해서 유증 이슈 말고도 수주 계약이 터지면서 실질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같이 올라가는 이 동시다발적인 수주가, 아, 수혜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장 빠르게 호재를 들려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테슬라다라는 건데요. 자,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일론 머스크 에이아이 기업에다가 거의 삼 조를 투자하기로 했죠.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이렇게 키우는 이유가 결론적으로는 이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를 키우기 때문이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당연히 연결이 되어 줄 수밖에 없고, 테슬라랑 로보티즈의 관계성은 너무나도 높죠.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프로토타입부터 해가지고 테슬라에다가 이 로보티즈가 액추에이터 그리고 다이내믹 셀 요거를 공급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게 프로토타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변하지 않았다는 거는 이미 기술력을 입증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요 휴머노이드가 한 대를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액추에이터가 사오십 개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로봇 손에 들어가는 핑거 액추에이터까지 가담하면 사실 한 대당 이거 한 사십 개 정도 이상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테슬라가 최근에 뭐라고 발표했죠? 이 휴머노이드에 대해 가지고 이 이천삼십 년까지 백만 대를 목표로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 총 몇 개가 들어가겠습니까? 칠천만 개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매출이 이 칠의 배수로 껑충껑충 뛰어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출시 이전까지도 부품 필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지금 삼, 사분기부터 상당히 기대가 되어진다라는 부분이고요. 휴머노이드의 이 탑재 부품도 중요하긴 한데 결국에 얘네가 자율주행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로보티즈가 원래 자율주행 부문을 같이 떠안고 있었는데 이 실적적인 요인 때문에 재무 개선을 위해 가지고 물적 분할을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 공시 지분으로 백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호재는 그대로 연결이 되어줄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상장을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분사에 대한 우려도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로봇주들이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로보티즈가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참고하는 핵심 지표에다가 로보티즈 이름이 들어갔다라는 거거든요. 이 지수를 추종하는 수많은 글로벌 펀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편입됐다라는 그 순간만으로도 의무적으로 자동으로 매수 자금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액티브 자금이든 패시브 자금이든 이게 자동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면서 수급 공급이 더 완화해지고요. 갑자기 테마주성으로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이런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우상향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힘이라는 거고, 이미 로보티즈가 글로벌 시장을 통해서도 국제적인 검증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 로봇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이 어마무시하고 지금 미친 듯이 서로 서로 빅테크들 기업끼리 한국도 방한해가지고 이야기하고 서로서로 지분 쉐어하고 투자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봐도 보세요. 우리 연휴 동안의 호재가 미친 빅딜들이 연이어서 짜라라락 터졌었잖아요. 그만큼 얘네는 시간적으로도 당장에 빠르게 성과를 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과값이 더 빠르게 나와줄 수 있고 투자라던가 호재에 대한 발표도 계속 연이어서 터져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파동의 랠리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거고요. 이 로보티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대비할수록 자신감이 올라가실 거고요. 이 주가가 흔들리거나 올라갈 때도 아, 오늘이 고점이려나 팔아야 되나? 내일이 고점이라서 팔아야 되나? 이렇게 조마조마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깊은 자료를 찾기가 쉽지 않으실 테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 이삼십 분으로 모든 걸 핵심만 이해하기 쉽게 다 떠먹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니까요. 좋아요랑 구독해 주셔가지고 매일매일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자연히 여러분들 몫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올해 시장에 대해서 강한 반등 예측 드렸잖아요. 실제로 섹터도 조선방산 physical 에이아이 쪽 로봇에 대해서 정말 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들 조선업에만 관심, 관심이 있을 때도 가장 먼저 로보티즈랑 로봇 말씀을 드렸어요. 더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하나만을 보고 달려갈 테니까요. 지금이라도 함께해 주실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가 보답으로 타점과 정보들 중요한 거 핵심으로 다 잡아드리고 링크까지 공유드리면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제가 최소한 문자드릴 번호는 알아야 되니까 요청하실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로보티즈 앞 두 글자 로보라고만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주말 동안 찾은 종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종목 반도체랑 로봇 두 날개를 모두 갖췄어요. 근데 아직 이렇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반도체랑 로봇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로봇 시장의 순환매가 빠질 때도 반도체로 인해 가지고 수급이라던가 시세 조정이 나오지 않고 반도체 순환매가 빠진다 하더라도 로봇의 테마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역할을 해내줄 수 있는 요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이제 막 상단의 박스 구간을 뚫어내고 지금 돌파해서 지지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제 막 급등의 초입 구간에 들어섰다라는 거고요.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랑 메타와의 연계도 있기 때문에 후발주로 이 급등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거기다가 우리가 수익 내려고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연말에는 특별 배당까지 주니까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해서 수익 구조가 두 배로 불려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탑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월요일 개장 전에 바로 받아서 여러분들이 매매 가능하실 수 있도록 종목명 공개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목표주가 이렇게까지 다 정해가지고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원탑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이제 맞이하는 주간 정말 중요합니다. 당장 우리 만 원대 차이로 이십만 원 round figure 돌파까지 보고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 정말 빠짐없이 중요한 내용들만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래 좋아요, 구독 옆에 보면은 공유하기 링크 버튼이 있어요. 요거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따로 보실 수 있는 메모장이라던가 뭐 요런 데다가 옮겨두셨다가 계속 계속 열어보면서 체크해봐 주시면 돼요. 유튜브 특성이라는 게 항상 돌려서 필요할 때마다 체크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상기를 시키면서 중요 메모 포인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